안녕하세요. 더하임유학 김영조 원장입니다. 저는 지금 sunykorea 입학처에 와서 오른쪽에 계시는 공예나 실장님과 함께 이번에 입시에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더하임유학이 이 sunykorea 공식 파트너 유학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자리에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점 협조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. 네, 어, 간략하게 서, 어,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뉴욕주립대학교 입학처에서 입학 업무 담당하고 있는 공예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네. 우리 기본적인 입학 절차에 관련해서 간단하게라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입학은 저희가 이제 온라인 시스템으로 지원을 받아요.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만 접수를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구비해야 될 서류들이 있습니다. 뭐 성적증명서라든지 자기소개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저희 사이트에 보면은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온라인 지원 과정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제 업로드하면서 지원을 마무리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.
네, 어, 우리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입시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. 입학을 위해서 사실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한가에 관련해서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. 뭐 성적이 중요한가, 생기부가 중요한가. 근데 혹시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비중을 더 차지하고 있을까요?
일단 성적이 중요합니다. 네, 성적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요. 왜냐하면 이제 저희 프로그램 자체가 경영학과하고 그 다음에 공대, 그 다음에 이제 패션 경영학과, 뭐 패션 디자인학과 이런데 미국 대학은 기본적으로 공부를 많이 시켜요. 그래서 들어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가를 볼 수 있는 것이 성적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. 그러나 다만 어, 미국 대학은 그 입학 사정관제를 통해서 입학을 이제 허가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비교과 활동이라든지 생기부 활동이라는 것도 저희가 꼼꼼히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다소 성적이 낮다 하더라도 합격을 못할 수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어, 성적이 좀 낮은 학생들은 생기부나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비교과 활동 같은 것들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들을 어필하시면 좋습니다.
네, 어, 즉 정성평가로서 우리 학생의 내신이 올라가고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쓰는 전공에 관련해서 얼마나 전공에 대한 적합도가 있는지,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도 꼼꼼하게 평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도 우리가 내신이 있을 때 여기에 전 과목이 동등하게 평가되는지 아니면은 어떤 주요 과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영어, 수학, 과학을 좀 중요하게 봅니다. 그래서 영어 점수가 있다면은 공인영어 성적 토플이라든지 듀오링고, 아이엘츠의 성적을 미니멈을 맞췄다거나 아니면 좋은 성적이 있다거나 라고 하면은 내신에서 영어 성적이 조금 낮아도 감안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수학, 과학을 중요하게 봐요. 그래서 어, 영어, 수학, 과학이 다른 과목보다 좀 비중이 높다 보, 보시면 되고요. 어, 우리 대부분 이제 또 국내 고등학생들이 다 잘하지만은 이과생들이 또 어려워하는 게 또 국어예요. 근데 저희는 국어는 그렇게 크게 배점을 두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국어 점수가 낮아도 좀 자신 있게 하셔도 돼요.
어, 우리 문과 학생이 확통을 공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 공대 미적분을 배우지 않은 채로 지원하는 게 좀 의미가 있을까요?
어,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문이과 통합이라고 하는 것이 국내 입시에서도 주요한 정책이고요. 어, 미국 대학도 마찬가지로 어, 미적을 들었으면 좋았겠지만은 확통만 들어도 지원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미적은 어, 본인이 만약에 합격을 받아놓으면 좀 사전에 공부를 하셔도 되고 또 들어와서 공부를 하셔도 돼요.
네. 어, 그러면 문과 학생이 어, 경영학과를 쓸 때 그때 과학에 대한 포인트는 좀 어떨까요?
과학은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아요. 네. 저희가 과학의 필수 과목으로 있긴 하지만은 들어와서 하시면 되고요. 어, 내가 문과 학생이기 때문에 어, 통합과학밖에 안 들었다. 문제 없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필수적으로 자기소개를 써야 되고 또한 우리 스토니브룩 같은 경우에는 optional 에세이를 또 쓰는 란이 있는데 어, 우리 자기소개서와 이런 에세이의 이 비중이 어느 정도의 이 입시에 영향을 미칠까요?
자기소개서와 에세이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. 왜냐하면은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학사정관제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를 저희는 알고 싶고요. 그 다음에 학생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sunykorea에 지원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 자기소개서와 에세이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는 사실 이제 기술이 발달하고 에이아이 기술이 높아지면서 학생들이 어, 챗 지피티를 돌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저희가 많은 자기소개서와 에세이를 읽고 있기 때문에 아, 이 학생이 챗 지피티를 돌렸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챗 지피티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소개서나 에세이나 진솔하게 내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내가 왜 이 학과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나는 어떻게 공부할 예정인지 그런 것들을 담백하게 깔끔하게 써주시면 됩니다.
맞습니다. 고등학생이 막 논문 수준에 갑자기 어려운 단어를 쓰거나 또 자기의 어학 성적에 맞지 않을 너무나도 고급 어휘를 쓰게 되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.
네, 의심을 하게 돼요.
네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어, 우리 입시 지원서를 작성할 때 우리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저희가 이제 국내 입시랑은 다르게 국내 입시는 한정된 기간 동안에 이제 필요한 거를 쫙 올려가지고 고성적대에 있는 아이들만 딱 평가를 해서 이제 뽑는 시스템이잖아요. 근데 저희는 서류를 굉장히 오래 받기도 하고요. 또 많은 서류를 받고 하다 보니까 학생들과의 소통이 중요해요. 그리고 학생들하고 확인해야 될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잘 확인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소통을 할 수 있는 어, 연락처, 휴대폰 번호라든가 이런 거 본인 거로 잘 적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휴대폰 번호 적는 난에 엄마 걸 적는 학생들이 있어요. 엄마 아빠 거 적지 마시고 본인이 소통할 수 있는 연락처 잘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입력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아카데믹한 부분에서의 본인의 성과를 적는 난이 있어요. 근데 거기에 보면은 어, 수상 경력, 요거는 이제 명확하게 본인이 상 받은 거를 잘 이제 적어주시는데 extracurricular 활동을 적는 난이 있어요. 그거는 교과 과목 외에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, 그러면 뭐 봉사활동이라든지 내가 인턴십 한 거라든지 뭐 어떤 competition에 나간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적어주면 좋은데, 엑스트라라고 하는 단어 때문에 진짜 내가 엑스트라로 했던 거, 집에서 설거지 했어요, 저 요가 클래스 했어요, 뭐 이런 거 본인의 입시하고는 어, 도움이 안 되는 그런 내용은 적어주실 필요가 없고요. 나를 어필하는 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교과 활동 외에 저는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저를 좀 잘 봐주세요. 이런 의미의 어, 섹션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.
네, 방금 엑스트라 커리큘럼에서 정말 뭐 요가라든지 뭐 아니면은 우리 남학생들 뭐 헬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는 란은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데, 어떤 활동이 본인에게 너무나도 그렇게 가치 있고 의미 있었다면은 optional 에세이에 또 풀어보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어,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봄학기 입시가 이제 칠월 십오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 이제 곧 있으면 엄청 또 바빠지실 것 같아요. 작년에 비해서 어떠한 입시 변화가 생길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입시 정책의 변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봄학기 입시나 이천이십오 년도 봄학기 입시는 어, 정책은 같고요. 이제 다만 작년에 봤을 때 작년에 이제 수능이 생각보다 어려웠기 때문에 어, 재수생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현역들은 어쨌든지 조금 불리한 면이 수능에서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기에 지원을 하셔서 좋은 결과를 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또 힘입어가지고 끝까지 수능 공부도 또 잘 할 수 있도록 그런 설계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어, 쉽게 말씀드려서 어, 올해 입시 더 어려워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조기 지원 꼭 하셔서 자기 자리 확보 꼭 하셔서 어, 성공적인 입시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